나는솔로 십칠 기 상철 현숙씨의 인스타에서 양양 논란으로 인한 사과문과 입장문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신규로 만들었던 럽스타그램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서로가 마팔은 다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서 상철이의 양양 논란 이슈 때 현숙씨의 입장문에서 상철이는 본인이 만나보니 좋은 사람인데 주위에서 계속 감나라 배나라 해서 힘들다라는 의견을 피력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저는 양양 논란 이후에 상철씨가 문란하게 놀았다면 사실 상철 클럽 영상이 몇 개는 올라왔어야 되는데 안 올라오면 헤어지지 않을 거라고 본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된다면 최초 유포자인 지인은 차단해야 된다고 얘기 드렸었고요. 그 이후에 뭐 이슈됐던 게 상철씨가 운영하던 바에서 칵테일 이름이 너무 대표적이다 이런 희한한 이슈들로 계속 상철 현숙 커플을 어떻게든 헐뜯으려고 하는 내용들이 많았었는데요. 공동 운영했던 대표가 칵테일 이름은 상철이와 전혀 무관하다고 성명을 밝혔죠. 무관하다고 성명을 밝혔습니다. 더 이상 이슈가 나올 건 없을 것 같고 두 분이 사과문과 입장문을 삭제한 건 오히려 그것들로 인해 더욱 기사화되고 이슈화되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 마치 노이즈 마케팅처럼 그래서 삭제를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왜 이렇게 주장하냐면 헤어졌다고 하면 럽스타그램이 삭제되거나 어느 정도 입장을 다시 얘기해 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저는 두 분이 결혼 준비를 하는데 더 이상 주변에 안 좋은 얘기들을 듣지 않겠다는 강단 있는 결정을 했다고 보고요. 그 결정을 응원합니다. 가장 가까이서 봤던 현숙 씨의 판단이 맞습니다. 주변에서 막 본인 딸이라면 저런 사이를 데리고 오길 바라는 건가, 누나가 세 명인데 감당이 되겠냐, 이런 비아냥거리는 글들이 되게 많습니다. 제가 쭉 읽어보면 주변에서 결혼하는 지인들이 계시면 이 정도로 호구조사하고 이 정도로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는지 묻고 싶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누나가 있는 집에 막내시면서 주말에 이태원이나 양양을 가본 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영상을 지우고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십육 기 상철씨의 음담패설 카톡 내용보다 덜 충격적이라고 저는 봐지는데 사진 찍어 보내달라, 어차피 뭐 만나서 다 볼 건데 이런 내용들, 사람들이 십육 기 상철씨는 영숙씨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미국식 마인드다, 개인의 사생활이다 하고 하면서 너무 옹호하고 감싸고 돌면서 십칠 기 상철씨 양양 논란, 춤추는 사진 두 장에 너무 마녀 사냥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십칠 기 상철 현숙 두 분은 사과문과 입장문을 삭제한 의도가 저는 꼭 결혼까지 이어지겠다는 강한 결심을 나타냈다고 보고요. 십칠 기 상철씨의 행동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저는 앞으로도 이 커플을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현숙씨를 좋아하고 현숙씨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거라고 생각됩니다. 진정으로 현숙씨가 잘 되길 바란다면 현숙씨가 내린 결정에 박수를 보내고 응원해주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즐겁게 들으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